왜 지금 인도를 알아야 하는가? 위성에서 본 인도 대륙, 찬드라얀 3호 발사, 구글 마이크로소프트의 인도계 CEO들, 타지마할, 전 세계 인구 1위, 세계 5위의 경제대국, 그리고 실리콘밸리를 움직이는 브레인들의 고향. 현재 전 세계의 눈은 인도로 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는 인도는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5천년 전의 최첨단 도시부터 사랑을 위해 나라의 창고를 비운 황제, 그리고 총 한 자루 없이 대형 제국을 무너뜨린 성자까지. 오늘 이 거대한 대륙의 역사를 20분 안에 완벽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사라진 천재들의 도시, 인더스 문명, 모헨조다로의 목욕탕 유적, 정교한 벽돌 이미지, 인더스 강줄기. 기원전 3300년 다른 나라들이 막대기로 땅을 팔 때 인도는 이미 계획도시를 지었습니다. 도로망은 바둑판처럼 정교했고 집집마다 화장실과 하수구가 있었죠. 하지만 이 찬란한 문명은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집니다. 기후 변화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중앙아시아에서 내려온 아리아인 때문이었을까요? 아리아인이 가져온 철기와 말, 그리고 그들이 남긴 카스트 제도의 원형을 설명하며 인도의 근간이 된 베다 시대를 다룹니다. 깨달음의 시대와 불교의 탄생, 붓다의 명상 이미지, 카스트 계급도 브라만, 크샤트리아 등 세운 엄격한 신분제, 카스트 사람들에게 한 왕자가 나타납니다. 바로 고타마 싯다르타입니다. 태생이 아니라 행동이 인간을 결정한다는 그의 외침은 인도 전역을 뒤흔들었죠. 알렉산더 대왕의 침공과 그 자극으로 탄생한 인도 최초의 통일제국 마우리아 왕조를 소개합니다. 특히 사륙을 멈추고 불교에 귀의한 아쇼카 왕의 드라마틱한 변화를 강조하세요. 그의 사자상이 오늘날 인도 국장에 쓰인다는 점 언급. 수학의 황금기와 이슬람의 파도, 숫자 0의 그래픽, 굽타 왕조의 금화, 델리 술탄 궁전. 기원 후 4세기 굽타 왕조. 이때 인도는 인류에게 가장 큰 선물인 영지로를 줍니다. 영이 없었다면 지금의 컴퓨터도 우주선도 없었을 겁니다. 평화롭던 인도의 10세기부터 이슬람의 바람이 불어옵니다. 중동과 중앙아시아의 강력한 기마병들이 인도 북부를 점령하며 힌두교와 이슬람교의 긴장과 융합이 시작되는 지점을 설명합니다. 지상 낙원의 건설, 무굴 제국, 타지마할의 건축과정 일러스트, 화려한 궁정 생활 그림. 16세기 전설적인 정복자 티무르의 후예 바부르가 무굴 제국을 세웁니다.
무굴은 몽골의 인도식 발음이죠. 인물 집중 종교 화합을 이끈 성군 아크바르 대제, 그리고 아내의 죽음을 슬퍼하며 22년간 2만 명을 동원해 타지마할을 지은 샤자한. 당시 무굴 제국의 부는 유럽 전체를 합친 것보다 컸다는 사실을 언급해 시청자들을 놀라게 하세요. 대영 제국의 보석에서 독립으로, 영국 동인도 회사의 선박, 간디의 소금 행진 영상 흑백, 파키스탄 분리지도. 하지만 부유함이 독이 되었습니다. 영국의 동인도 회사가 상업을 구실로 들어와 인도를 식민지로 만듭니다. 인도의 면직물 산업은 파괴되었고 굶주림이 시작되었죠. 간디의 비폭력이 어떻게 강력한 무기가 되었는지, 그리고 1947년 독립 직후 힌두교와 이슬람교의 갈등으로 인도와 파키스탄이 갈라지며 수백만 명이 피를 흘린 비극적인 분단의 역사도 진지하게 다룹니다. 현대인도 21세기의 거인, 방갈로르의 IT 단지, 찬드라얀 3호달 착륙 성공 장면. 독립 후 가난에 시달리던 인도는 이제 없습니다. 1990년대 경제 개방 이후 인도는 세계의 사무실이 되었습니다. 카스트의 장벽을 교육과 IT로 뚫어낸 젊은 인도인들이 전 세계 테크 기업의 정점에 서 있죠. 클로징. 인도의 미래는 우리의 미래다. 인도의 역사는 반복되는 파괴와 창조의 기록입니다. 수많은 외세의 침략 속에서도 자신들의 정체성을 잃지 않은 인도는 이제 새로운 시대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5,000년을 버텨온 이 거인의 발걸음이 어디로 향할지 우리는 계속 지켜봐야 합니다. 오늘 인도의 대서사시 재미있으셨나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인도의 가장 매력적인 시대는 언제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